감사합니다. 음, 오늘이 며칠째죠? 사 일째. 여러분 이제 하늘의 생명으로 기쁨의 맥박이 뛰고 있습니까? 자, 그런데 옆에 사람들은 기쁘다고 밤이 잠이 안 온다고, 나는 친아빠 찾았다고, 난 <clears throat> 변화되고 있다고 그렇게 좋아하고 항상 입이 벙글벙글하고 다니고 무용을 하고 그러는데 도대체 내 마음에는 그 기쁨이 없다 이 말입니다. 내 마음에는. 다른 사람들은 다 변화된다고 막 춤을 추고 무용하고 밤이 잠이 안 온다고 막 했었는데 내 마음은 그런 넘치는 기쁨이 없다 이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들어보니까 틀림없이 옳긴 옳은데 왜 이렇게 기쁨이 없냔 말이에요. 아무 틀린 건 없는데 틀림없이 옳긴 옳고 이건 틀림없이 진리인데 내 마음은 다른 사람 같이 옆에 사람 같이 기쁨이 없다 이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님께서 나를 아무래도 버렸나 봐. 난 성령이 내 마음에 임하지 않으셨나 봐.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들을 가리켜서 예수님은 나무라 했습니다. 자기도 나무라 했습니다. 우리도 나무라 했어요. 나는 나도 나무고 너희도 가지다. <clears throat> 우리는 여러 종류의 나무로 아버지의 낙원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사과나무나 대추나무나 배나무 이런 나무들은 중생 성화들 때 환히 웃으면서 중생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. 근데 무화과나무는 웃어요 안 웃어요? 웃음의 꽃이 하나도 안 펴요. 그래서 무화과, 꽃이 없는 열매라 이 말입니다. 우 있어가지고 있는데 하나도 웃지 않고 뚜 하고 있어도 열매는 이 제일 멋진 일 등 열매를 달더라 이 말이에요.
배나 사과나 복숭아는 껍데기 벗기죠? 깡통이 버리죠? 별거 없어요. 무화과는 껍데기도 안 벗기고 속에 깡통이 넣고 통째로 다 먹습니다. 하늘 은식탁에 이제 가면 우리가 무화과를 떠먹게 돼요. 여러분, 옆에 사람이 웃고 좋아하는데 난 기쁨이 없다고 염려하지 마세요. 여러분, 더 좋은 열매 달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서울 대추 장사 깍쟁이 아저씨가 한 해는 전국 대추돈을 싹 벌어들이려고 시골 대추나무 작황을 시찰하려고 내려갔어요. <clears throat> 아, 보면 모든 만물이 소생해가지고 막 중생이 잎이 피어나가지고 막 춤을 너울너울 출 봄철에 서울 대추나무 깍쟁이 아저씨가 시골 대추나무 작황을 보려고 이렇게 시찰을 나갔더니 시골 대추나무들이 싹 말라 다 죽었어요. 모든 나무들이 중생 이파리, 이파리가 나와서 막 춤을 춰도 대추나무는 이파리가 안 나와요. 제일 늦게 늦게서 다른 나무들 다 잎이 피어서 춤을 추고 큰 여러 날 춤을 춘 다음에 그때서 찌그맣게 나와가지고 결국은 중생이 피 나온대. 아니 서울 대추나무 대추 장사가 내려보니까 시골 대추나무들이 다른 나무들은 다 잎이 피고 춤을 추는데 대추나무는 다 말라 죽었다 이 말입니다. 얼큰이 됐다. 오늘 대추나무, 올해 대추나무 작황이 다 이렇게 다 대추나무가 죽었으니 내가 모든 돈을 다 풀어가지고 전국 대추를 다 사들여야지. 그래가지고 최고로 오를 때 팔아야지. 그래가지고 빚까지 내가지고 전부 전국 시장에 대추를 다 사들였어요. 최고 비쌀 때. 그래가지고 창고에 가득 해놓고, 야, 이젠 이걸 나중에 대추나무 다 죽었으니까 풀어가지고 제일 비쌀 때 사야지. 그러고 속으로 이기심 욕심이 가득해가지고 올라갔어요. 이 대추나무는 수근수근 회의가 했어요. 회의를 했어요. 야, 저 깍쟁이, 서울 대추 장사 깍쟁이 저 아저씨 우리가 이 오랜 골탕을 먹이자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그 깍쟁이 장사가 간 다음에 그냥 대추나무들이 중생의 잎이 피어나기 시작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성화꽃이 피어나고 성령 열매가 주렁주렁 해가지고 그의 대추가 풍년이 됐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대추나무, 서울 깍쟁이 대추나무 아저씨가 시골 대추나무한테 당했다는 말이 있습니다.
왜 대추나무가 그렇게 제일 늦게 이파리가 나오느냐? 그것은 제일 단단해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단단한 사람 보고 뭐라고 그래요? 저 사람은 대추방맹이 같은 사람이라고. 아, 좀. 여러분, 제일 심지가 견고한 단단한 심지가 견고한 좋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춤이 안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막 기쁘다고 춤추고 좋아하는 사람 집에 들어가면 뻥뻥 쓰러져요. 그래서 아무 생각 조용히 듣고 있는 사람 절대로 쓰러지지 않습니다. 속담에 쉬 덮는 방이 쉬 식는다 그랬어요. 제가 우리 손자 학교 마근나 학교를 갔더니 아 초저녁에 누웠는데 방이 썰렁해요. 겨울에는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인데. <clears throat> 그래서 걱정을 했어요. 야, 이렇게 초저녁에 썰렁하면 새벽에 내가 얼마나 추울까. 그래서 근데 아 초저녁에 썰렁하던 방이 점점 밤중에 떳떳하게 시작하고 새벽에 더 뜨거워져요. 그, 그 이튿날 일어나서 학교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 아, 이 방이 이상하다. 왜 새벽에, 초저녁에는 따뜻하지 않더니 새벽에 점점 더 뜨거워지냐고 했더니 뭐라고 하냐면 이 방을 한 번 불을 때면 사흘 간대요, 사흘. 여러분, 여기서 쉽게 큰 춤추고 좋다고 막 하는 사람들 속이 없어요. 가서 뻥뻥 쓰러져요. 근데 가만히 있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은 쓰러져도 절대로 안 쓰러집니다. <clears throat> 여러분은 절대로 옆에 사람이 춤추고 좋아하고 웃고 기뻐서 잠을 못 잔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주대왕 하나님이 여러분을 몸으로 낳아주신 친아버지인가 믿습니까? 됐습니다. 됐어요. 완전히 뿌리 깊은 나무가 됐어요. 그러면 굳게 그 진리에 탁 박혀 있으니까 염려 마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<clears throat> 단단한 대추나무로서 무화과나무로서 가장 좋은 열매, 그 떡갈나무는 단단한 참나무과 떡갈나무는 다른 나무들이 다 나와도 대추나무 같이 안 나와, 이파리가. 근데 그 다음에 가을 되면 그 다음에 봄에 새 잎이 나올 때까지 그 잎은 떨어지질 않아요. 다른 나무는 다 떨어져 바싹 말라 서 있는데 제일 늦게 나온 <clears throat> 떡갈나무는 봄이 되어 새 잎이 나올 때까지 나무 이파리 떨어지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절대로 여러분이 그 기쁨이 넘치고 막 춤이 안 나오는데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 친아버지 나를 낳으신 분 굳게 믿을진대 기뻐하시고 염려 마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한 나무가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 사과나무가 삭풍이 나무 끝에 부는 추운 겨울이었습니다. 이 사과나무 주인이 겨울이 사과가 먹고 싶어요. 그래서 사과나무한테 가서 점잖게 타일렀어요. 얘 사과나무야, 너 내가 사과가 먹고 싶으니 사과 좀 달려라. 점잖게 부탁했어요. 그 집에 와서 몇 주일 있다가 나중에 가보니까 사과를 달리지 않고 그냥 서 있다 이 말입니다. 알라, 내가 이렇게 정신이 없다니까. 그래서 걸음이 없었는 줄 알고 저기 양계장에 가서 차를 갖고 와서 <clears throat> 개분을 실다가 두둑 깔아줬어요. 이제는 달리겠지. 걸음을 줬으니까. 며칠 후에 보니까 그냥 서 있어요. 얼라 내가 봐. 이거 봐. 정신이 없다니까. 물을 줄 것을 깜빡 잊었단 말이야. 저 호수에다가 가서 꼬랑을 쳐가지고 <clears throat> 물을 대가지고 꽁꽁 얼어붙었어요. 이제는 걸음 주고 물렸으니까 사과가 달리겠지. 며칠 후에 가보니까 또 달생한 땅 맹숭맹숭 서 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니 이것이 해가지고 몽둥이로 그냥 사정없이 두드렸어요. 매점 맞아봐야 정신 차리겠다. 막 껍데기가 튀고 찢어지고 해가지고 이 년 매를 맞았으니까 정신이 차리겠지. 이 년 사과가 달리겠지. 그래서 며칠 후에 가보니까 매를 그렇게 때리는 줄 알고 맹숭맹 서 있단 말이야. 아니 이것이 꽝 하고 찍어서 도끼로 찍어서 사과나무 죽었다 이 말입니다. 자, 이 사과나무가 요구하는 것은 뭐예요? 물도 거름도 아니고 사랑의 태양빛이라 이 말입니다. 봄 태양, 여름 태양을 힘있게 비춰주면 거름 안 주고 물 안 달지라도 사과나무야 제발 열매 달리지 말라고 부탁 부탁해도 환히 웃으면서 열매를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나중에 가지가 찢을 것 같아가지고 개 맞춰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, 이 거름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밑거름이 되신, 우리 품성의 밑거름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얘기하는 것이고, 물은 성령을 얘기하는 것이고, 사랑의 태양빛은 하늘 친아버지 사랑입니다. 저 교회들이 왜 일생을 예수님하고 교회 다니면서도 중생성화되지 않은 이유를 아시겠습니까? 저들은 뭐라 그래요? 맨날 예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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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주여 주여 다 죽어요. 또 맨날 성령, 성령, 성령. 근데 뭐는 안 불러요? 친아버지의 사랑 태양빛은 절대 차단됐어요. 여러분. 근데 여기 오면 당장 변화돼. 당장 중생이 피어나 성화의 꽃이 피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. 왜 그러냐? 뭐 때문에? 사랑의 태양빛이 바짝 말랐던 추운 영혼의 가지에 쫙 비친다 이 말입니다. 잘 오셨습니까?
엊그제 가방 들었다 놨다 할 때 참 안 가신 게 잘했어요. <clears throat> 이 세상 저 세상 교회들은 맨날 예수 성령 하지만, 자, 그 전에 지리산 골짜기 교인들이 야 시골 생활하자 야 들어갔다가 벼를 한 털도 못하고 탈탈 턴 적이 있었어요. 그 지리산 골짜기에 좀 물이 좀 좋습니까? 일도 못하다 도시에서, 살, 도시에서 살던 사람들이 열심을 낸다고 막 산에 가서 풀을 쳐다가 논에다 깔고 지리산 그 흐는 넘치는 물 철철철 흐르는 물 실컷 해주는데 벼는 한 줄 실컷 벼가 여물지 않고 빳빳이 서 있어가지고 낫으로 척척 쳐서 버렸어요. 왜 그래요? 태양이 없어서. 이상기온으로 태양이 없어가지고. 그러나 물은 없고 그 퇴비는 덜 줄지라도 태양만 힘있게 비추면 벼 목이 짧아서 그렇지 토실토실 열매 맺는다 이 말입니다. 여러분, 예수사랑 성령사랑 덜 배우고 덜 알지라도 친아빠 사랑만 받아들이면 무조건 다 중생성화 됩니다. 맨날 예수 성령 맨날 예수 예수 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. 이 식물을 기르려면 질소, 인산, 가리 삼 대 요소가 있어가지고 식물을 기르게 하고, 햇빛, 물, 공기 이런 요소가 이 공식이 있어요. 우리 영혼의 중생성화 열매가 달리는 것도 틀림없는 하늘의 공식이 있는 거예요. 무대포 달리는 게 아니에요. 주먹구로 아 입으로 들어가서 테이블로 되는 것도 주먹구로 안 되고 정확한 과학적인 하늘의 조건이 맞아야 되는데 이 거룩한 승천할 영혼의 열매가 그냥 아무런 그냥 주먹구로 그냥 예수만 부르면 되는 줄 아십니까? 여러분 참으로 훌륭한 하늘의 식물학자 논밭에 논이 됐다 이 말입니다. 사과밭에 사과나무가 됐고 과수원 주인 잘 만났습니까? 이 관에서 떠나가면 큰일 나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이 과수 이파리와 열매. 똑같은 나무에 똑같은 가지, 똑같이 봄에서 가을까지 붙어 있었는데 가을 추수 때가 되니까 주인이 착 자루를 들고, 자루를 들고 와가지고 열매는 똑 따가지고 자루에 쏙 집어넣고 그 곁에 같이 붙어있는 이파리는 쳐다보고 쏙 지나간다 이 말입니다. 억울해요? 억울해? 안 해요? 네, 억울해요. 세상에 똑같은 가지에 똑같은 나무에 똑같은 가지에 똑같이 봄부터 가을까지 죽도록 일을 하는 것은 똑같이 일을 했는데, 아니 오히려 이 게으른 열매는 늦게 늦게 나와서 일도 얼마 안 했어요. 이 이파리는 일찍 나와가지고 얼마나 죽으라고 열심을 해서 일하고 심지어 방언까지 했어요. 부르 하면서 말이에요. 방언까지 해서도 그런 은사를 받았는데 불구하고 주인이 데려가지 않고 싹 버리고 가더라 이 말입니다. 아, 이건 방언도 못하고 음, 뭐 있었는데 그런 은사도 받지 못했는데 싹 데려가고 은사 받은 자는 그냥 내버리고 가더라 이 말입니다. 여러분 열매가 돼야 합니까? 이파리가 돼야 합니까? 제가 이것은 산에 가서 낙엽이 두둑하게 깔린 산에 정 누워있을 때 명상하면서 배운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열매가 돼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이파리는 억울해서 막 땅에 떨어져 대굴대굴 대면서 우는 거예요. 막 그래서 그 다음에 억울하게 죽은 이파리가 그 다음에 다른 열매에 밑거름만 되고 자기 영혼이 썩어서 존재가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나 이 열매는 죽어도 살아나와요. 영생이에요. 열매 죽었다 소리 있어요? 열매는 떨어 혹시 주인이 흘려가서 여기 묻혀도 살아나온다 이 말입니다. 이파리는 떨어지면 영원히 죽어요. 우린 열매가 돼야 합니다. 그럼 어떻게 이파리 열매가 되는가? 이파리는 일찍 나와서 그냥 난리치고 뭐 너펄거리고 그냥 광적으로 그냥 난리나가지고 허풍을 떨고 방언을 하고 큰 소리를 내고 수선을 떨고 들래요. 근데 생명 없는 같은 나무 같은 가지에서 생명 없는 맥빠진 물만 쭉쭉 빨아먹고 그렇게 허송세월 하더라 이 말입니다. 생명이 없어요. 근데 이 열매는 늦게 늦게 나와서 알차게 그 나무가지에서 생명의 진액을 빨아먹더라 이 말이에요. 생명의 진액을 빨아먹으니까 생명의 씨앗이 들린 것입니다.
똑같은 하나님, 똑같은 예수 모두 믿어요. 그런데 먼저 나온 저 사람들은 크게 너펄거리고 소리 지르고 들레고 방언하고 춤추고, 그런데 생명이 전혀 없는 맥 빠진 교리만 빨아먹더라 이 말입니다. 나오긴 일찍 나왔어요. 근데 다락방 우리들은 늦게 늦게 나와가지고 똑같은 하나님, 똑같은 예수에게서 생명의 진액을 빨아먹더라 이 말입니다. 우리 아버지 생명은 뭐예요? 여러분, 그래서 여기 오면 당장 열매가 달리는 거예요. 여러분 마음속에 일생에 없던 사랑이 있습니까? 일생 화평이 임했습니까? 희락이 임했습니까? 그것이 성령의 열매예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계속해서 생명 진액만 집에 가셔서 하늘 갈 때까지 빨아잡수시기 바랍니다. 다시는 저 맥빠진 교리 빨아잡으면 이파리가 되는 거예요. 이파리가. <clears throat> 열매도요. 열매도 이렇게 크다가 결실하는 열매가 많잖아요. 왕아지가 꼭지가 물어서 뚝 떨어져요. 또 꼭지가 물어서 뚝 떨어지고 감 떨어지는 거 보세요. 왜냐? 단단히 붙잡아야 돼요. 그 가지를. 그 원두를 단단히 붙잡고 생명진을 빨아먹어야지 슬그머니 붙잡으면 이파리도 안 떨어지는데 먼저, 먼저 펄쩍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. 이파리만 또 못 이렇게 되면 씨앗도 여물기 전에 말이에요. 여러분은 꼭 열매가 되셔서 추수한 주님 오셔서 똑딱하고 가시는 이파리에서 대굴대굴 둥글지 않는 영원한 열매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건 여왕벌이에요. 여왕벌, 왕벌. 이건 일벌이 일. 이 일벌은 한 달 남짓 쭉쭉 일만 자나깨나 그냥 맨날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항상 일만. 일 걱정만 하다가 일만 하다가 한 달 남짓 다 죽어요. 여왕벌은 일도 하나 남고 슬슬 다니면서 이건 사십 일 산다면 이천오백이십 일 날 이상 산다. 칠 년 장장칠. 한 달 남짓 살다 죽는 일벌에 비해서 이것은 영생한다 소리가 날 정도예요. 여러분, 일벌이 되시고 싶습니까? 왕벌이 되고 싶습니까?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.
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.
예. 너희는 무슨, 무슨 족속이라?
왕 같은.
너희는 택하신 왕족들이다.
그럼 어떻게 해야 이 왕벌이 되는가? 어떻게 하면 일벌이 되고? 아, 왕벌은 원래 알이 굵고 크지. 일벌은 쬐그만 있고. 그렇습니까? 그래요? 여기 양봉업자들이 오셨기 때문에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. 똑같은 알이 똑같은 알. 똑같은 알에서 나오는데 왕, 왕이 잡수는 왕유를 왕벌에 먹이면 왕이 되고, 흔해 빠진 들쩍지근 값도 싼 그 들쩍지근 꿀을 먹이면 일벌이 먹는 꿀을 먹으면 일벌이 해버려요. 무엇을 먹이냐에 따라서 그 음식이 왕도 만들고 일벌도 만들어서 왕은 영생, 일벌은 금방 죽는 거 이렇게 만들더라 이 말입니다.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칠 절 보면 내가 마지막 때 이 교회 온 지구 안에 짐승의 씨와 사람의 종자를 받아내겠다 했어요. 사람 누구 사람이냐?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우리 형상대로 사람을 낳고 하나님 형상을 닮은 사람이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. 아무리 목사 뭐 신부 법왕해도 하나님 형상 닮지 못한 자는 다 짐승이라 이 말이에요. 짐승. 여러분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사람은 하늘 임금을 닮은 왕족이 사람이고 짐승은 누구예요? 사탄, 마귀, 옛 뱀. 그 짐승, 그 닮은 사람과 하늘의 우주 대왕을 닮은 황족이 두 왕족과 짐승 족속이 둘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. 그럼 어떻게 왕족과 짐승 족속이 됐냐면 하늘 임금님이 잡수는 왕, 왕이 잡수는 식사를 하는 사람은 황족이 되고 짐승이 갖다 준 오리를 먹은 사람은 짐승 족속이 된다 이 말입니다. 똑같은 사람인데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하늘의 황족이 되고 세상의 마귀 족속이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럼 하늘 우주의 왕은 누구세요? 우주의 임금님 몇이에요? 한 분뿐. 누구예요? 우리 친아버지라 이 말입니다. 우리 친아버지의 음식은 뭐예요? 뭐만 받아 잡어요? 사랑만 받아 잡수고 사랑만 내놓으시는 사랑 하나님이라 이 말입니다. 여러분 여기 와서 왕족이 됐습니까? 누가 여러분을 낳았어요? 왕이 몸으로 냈으니 왕, 낳았으니 왕족이라 이 말입니다. 뭘 잡숴서 그래 됐어요? 친아버지 잡수는 사랑, 그 음식을 벌써 먹었다 이 말입니다. 우린 저 하늘 가서 은, 은빛 나는 보석 식당에 앉을 필요 없어요. 이미 벌써 이 식당에서 우리 아버지랑 같이 식사를 한다 이 말입니다. 그러고 보니까 왕족이 됐어요. 근데 저들은 하나님 생명은 있지도 않은 엉뚱한 맥 빠진 교리만 맨날 빨아먹고 있으니 그 짐승 마귀 갖다 준 거짓 교리를 빨아먹으니 짐승 족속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. 잘 오셨습니까? 참 잘 오셨어요. 이건 오시, 여러분이 오신 게 아니라 누가 안아다 놨다? 우리 아빠가 안아다 놓은 거예요. 여러분 돌아가셔서도 다시는 저 마귀가 준 거짓 짐승의 밥을 먹지 말고 예수께서 누구 밥이라 했어요? 돼지밥이라 돼지밥. 탕자가 자기 아버지 친아버지를 떠나가서 돼지밥만 먹고 다닌다 이 말입니다.
그 짐승 사단이 준 거짓 교리밥을 잡수지 마시고 친아버지의 생명의 노얄제를 잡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영원토록 죽지 않은 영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벌은 맨날 자나깨나 사업 걱정, 어디 가서 꿀을 물어볼까, 입으로 들어갈 먹을 걱정. 세상 교회들이 왜 그렇게 맨날 자나깨나 사업 걱정인지 아시, 아시겠습니까? 다락방 우리도 사업 걱정해요, 안 해요? 안 해요, 안 해. 저들은 맨날 일 년 내내 맨날 회의에다 판나요. 여기는 뭐 세계사회도 회의가 없어요, 회의가. 지난 미국에서 오신 목사님이 우리가 총회한다고 하니까 야, 굉장한 뭐 거수가, 거수 손이 올라가고 의견들을 내고 맨날 며칠 하는 줄 알았어요. 이렇게 하나님 성경 착 보고 말씀 한 시간 쓱 쓰고 회의 끝이에요. 그 일 년 회의 총 끝이에요. 근데 이건 맨날 사업 걱정하다가 한 달 남주고 사업 당구 슬슬 하면서 뒤로 뭐만 나요? 생명의 새끼들만 수천 마리 수만 마리 난다 이 말입니다. <clears throat> 개 다 빠르면 슬슬 하면서 산 사람만 나와요. 저들은 맨날 나봤자 냄새만 내 풍기고 다니네. 이러면 하늘의 황족, 왕족이 됐으니 뭘 잡수고요? 하늘의 우주 대왕께서 잡수는 그 사랑, 사랑의 노얄제를 잡숴가지고 왕 같은 족속이 됐으니 영원히 그 노얄제를 잡수시고 다시는 짐승이 주는 거짓 교리를 잡수지 마시기 바랍니다.